음종이 <laughs> 주문했어요? Yeah. 뭐, 뭐 주문했어? 어떤거 주문했어? 그걸로 그거 뭐에요? 누들 계란 누들 계 누들 원하세요? 계란 누들 에그 누들 주세요. 그 어. 어. 핫도그. 아빠 핫도그. 에그 누들. 포유. 에그 누들. 어. 오케이. 그 벌써 이렇 주문하는 것도 이제 배웠습니다. 세정이. 여전이만 3세 6개월인데 벌써 이제 이렇게 가게에 와서 주문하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여기는 지금 세차하러 왔어요 이렇게 필리핀 세차장 세차장에 이렇게 아구야, 빨리 주세요, 해. 아 네, 어, 한국말로 잘 따라하고 있어요.